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혹시라도 이 한 주간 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것 있다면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기 원하오니 한 분 한 분을 친히 역사하셔서 다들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예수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알고 빛난 내 길에 길이 살리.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혹시 우리 성도님들 한 주 동안 사시면서 때로는 불편할 때도 있었을 것이고 때로는 뭐가 잘 안 됐을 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혼란의 왔을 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좋은 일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한 모든 것들을 오늘 하나님께 다 갖고 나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그 짐을 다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한 분 한 분을 성령 하나님께서 특별히 새 힘을, 새 꿈을, 새 비전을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마음에 올 때는 불편하게 왔을지 모르지만 오늘 가실 때는 성령님이 여러분들이 큰 기쁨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손부여 무죄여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나 어디 가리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육을 영원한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늘 원했습니다. 아멘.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대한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를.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거나 침대 밑에 두는 사람이 없다. 등불을 켜서 방을 밝히려면 등대 위에 놓아야 한다. 말은 곡식을 측량하는 용기입니다. 우리들도 예전에는 말이라고 해서 그 곡식을 재는 둥그런 모양의 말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4장 앞부분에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말씀의 씨를 뿌리는데 마음밭의 상태에 따라 새가 와서 쪼아 먹어버리거나 세상 욕심에 가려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마음밭이 온전해야만 결실을 맺게 된다는 비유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단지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그치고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면 헤아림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서 나오셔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실 때 시장하셨습니다. 멀리서 잎사귀가 있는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보시고 홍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시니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셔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고 저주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 가장 많은 나무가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입니다. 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입니다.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한 이스라엘은 믿음을 지켜내지 못하고 우상숭배와 배교와 타락의 늪으로 빠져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도 예수님을 배척한 이스라엘에 심판이 임할 것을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화과나무는 오늘의 교회와 믿는 사람을 의미한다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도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교회와 교인들은 헤아림을 받을 것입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가 하나 더 있는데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에 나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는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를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은 이스라엘인 포도원에 이방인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방인도 자녀 삼으시려고 이스라엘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입니다. 무화과나무는 1년에 한 5번 정도 열매를 맺는 다수확 품종으로 물과 땅의 지기를 많이 소모한다고 합니다. 무화과나무는 심은 지 한 3, 4년 정도가 되어야 열매가 열리는데 열매를 맺고도 첫 3년은 열매를 따지 않습니다. 레위기 19장에 보면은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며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포도원 주인인 여호와 하나님이 이방인인 우리들을 심으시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무려 7, 8년을 기다려 주셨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교회와 교인들입니다. 땅만 버리는 무화과나무는 이제 찍어버리라고 하셨지만 포도원지기가 나섭니다. 포도원지기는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금년에도 그냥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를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방인인 우리들도 포도원에 심어주시고 기다려주셨습니다.
우리들이 교회를 다니며 믿음을 키워나가지 못하니 하나님이 찍어버리라고 하셨지만 우리 예수님이 긍휼을 베푸셔서 이렇게 다시 거름을 주시고 잘 양육을 하여 주십니다. 이제 우리들의 교회와 믿는 교인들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끝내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베어버림을 당할 것입니다. 등잔이 등대에 놓여 빛을 발하지 못하면 헤아림을 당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포도원은 사실은 그리 건강하지가 않았습니다. 포도원 비유가 이사야 5장 1절에서 7절에 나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이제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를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그가 기뻐하시는 포도나무는 유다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정의를 바랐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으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정성껏 가꾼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인 포도원의 포도나무들이 극상품이 아닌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무화과나무도 열매를 맺지 못하였지만 포도나무는 극상품을 심었는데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보는 바와 같이 유대인들도 이방인들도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 농부의 비유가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0절에 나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울타리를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으로 갔습니다. 얼마 지나서 농부들에게 소출을 받으려고 종을 한 명 보냈더니 그들이 종을 심하게 때리고 쫓아냈습니다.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을 했습니다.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와 많은 종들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을 최후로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농부들이 자신의 아들만큼은 존대하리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농부들이 의논하더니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게 하리라 하여 아들을 잡아 죽여 포도원 밖으로 내던졌습니다.
이 악한 농부들은 유대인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죽여버린 유대인입니다. 오늘로 비하면 교인들과 목사들에도 해당이 됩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과 하나님을 무시하고 예수를 팔아먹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존경하기를 바랐지만 농부들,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과 다를 바 없이 오늘의 교회들은 참담합니다. 코로나 기간 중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들의 생각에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렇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 1장에는 하나님의 무서우신 푸념이 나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는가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 해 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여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목사와 교인들에게 엄중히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유럽 교회들은 무너지고 그 자리를 이슬람이 차지했습니다. 미국 교회들은 동성애를 허락하는데 교단들이 차례로 넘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세불리기에 열중하여 사유와 기업화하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들은 자립이 안 되어 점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송하지 않으면 돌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소리를 지르라고 누가복음 19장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예수님을 찬송하지 않고 그저 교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헤아림의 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긍휼의 시간만은 아닙니다. 이제 헤아림을 받을 시간이 다가옵니다. 교회가 빛을 잃으면 무너질 것이고 교인들이 빛을 발하지 않으면 헤아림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등잔에 해당합니다. 등대인 예수님에게 올려져서 빛을 발해야 됩니다. 등잔을 켜서 발 아래 두거나 말 아래 두거나 침대 아래에 놓인다면 빛을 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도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또 신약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들은 말씀만으로도 우리를 충분히 변화시킬 만도 한데 우리들은 그다지 변화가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들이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밝히 드러내야 하는데 등불을 말 아래 평상 아래 숨기는 사람과 같이 복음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우리들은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저도 길거리 전도를 나가본 적이 있습니다. 전도지를 주면은 감사하게 잘 받는 사람들도 있지만 거절하는 사람, 또 일부러 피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고 또 귀찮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분들이 영생의 기회를 나눠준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렇게 무관심하거나 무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공짜로 무엇을 준다면 몇 시간이라도 기다려서 받으련만 영생의 길을 알려준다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사라질 피조물인 물질과 돈에는 집착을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자기의 목숨, 이생 이후에 영원한 생명의 길을 알려주겠다는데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원래 가장 소중한 것은 값이 없습니다. 우리들이 사는데 필수인 물과 공기는 값없이 누구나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값이 있더라도 아주 쌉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식품들도 진짜 건강에 좋은 것들은 대개 값이 쌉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쌀, 콩, 야채, 곡물, 과일 등 식물은 값이 쌉니다. 비싼 고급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몸이 아픈 사람에게 낫게 해주겠다는 길을 알려주겠다면 사람들이 줄을 설 것입니다.
가격이 아주 비싸더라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영생의 구원의 길을 알려주겠다는 하면은 사람들이 외면을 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사람들의 가치 판단의 기준이 잘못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이사야서 55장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값없이 귀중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알려주시겠다고 오라고 하십니다. 우리 새로움교회 목회팀은 그동안 인생길에서 하나님께 값없이 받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을 페이백하는 심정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값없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들은 허물 많고 부족한 종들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 지역에 이루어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 것을 보면 이 생명의 기회를 거부하지 않고 순순히 받아들이는 것은 정말로 큰 복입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은 복받으신 분들입니다.
아멘.
시편 1편의 그 복받는 자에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들이 의인이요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복받은 사람들은 악한 꾀를 내지 않고 죄를 짓지 않고 오만하지 않습니다. 사실 교회 안에는 악한 꾀를 내는 사람도 있고 죄인의 길을 꺼리낌 없이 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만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 안에 다툼이 있고 파벌이 형성되어 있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소리가 큰 교회들이 꽤 있습니다. 새로운 교회만큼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뿌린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들이 말씀을 배우고 말씀 따라 살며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해 나가며 복음을 우리의 이웃과 나누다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씨가 자라나는 것과 같이 어찌 그렇게 되었는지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열매가 익으면 기쁨으로 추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교회를 클립사이드 팍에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들은 씨를 뿌렸을 뿐입니다. 우리들이 뿌린 씨앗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결실을 맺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씨를 열심히 뿌리고 물을 주어 가꿀 때 하나님이 잘 자라나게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들이 심은 씨가 비록 겨자씨와 같이 아주 작은 씨앗일지라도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시면 큰 가지를 매게 하시어 공중의 새들이 깃들임과 같이 많은 주의 백성들이 와서 쉬며 말씀으로 힘을 얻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힘을 얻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 클립사이드 팍에서 크게 흥왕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종들을 불러주시고 합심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자라나게 해주실 것을 믿고 저희들은 맡겨진 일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사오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새로운 교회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길을 열어주시고 택한 백성들을 모아주시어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나가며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펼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